이렇게 네 번씩 하면 돼요. 한번 해보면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또 박수 두 번. 그렇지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한번 해봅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박수 두 번. 하나, 둘, 셋, 넷. 이번에는 윙크. 윙크 이렇게 할 거예요. 윙크. 요렇게. 옳지. 요렇게. 윙크. 요렇게. 자, 요렇게 한번 해봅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윙크. 이 손을 갖다가 요 손끝을 자극하는 거예요. 여기 딱 모아갖고 요렇게 윙크. 여기서 윙크 두 번 해봅니다. 시작. 윙크 하다가 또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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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봅니다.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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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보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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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줍니다. 요거 했죠? 맨 처음에 박수를 두 번 칠 거예요. 박수 하나, 둘. 그 다음에는 윙크 하다가 윙크, 윙크, 윙크 두 번. 옳지. 윙크 하다가 그리고 이번에는 찌르는 거예요. 찔러. 찔러보고 그 다음에 안아주는 거예요. 안아주다가 그래서 이렇게 콩닥콩닥 하시면 돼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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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박수 치다가 콩닥 콩닥 콩 윙크 윙크 합니다. 한 번 더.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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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 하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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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 찔러 봅니다. 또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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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 보다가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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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줍니다. 이렇게 안아줬어요. 아이고 사랑해 어머나입니다. 시작. 사랑해. 옳지. 하트 뿅뿅 좋아해. 그죠? 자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는 그 나성에 가면 그걸 할 거예요. 그 다리도.